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실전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지금 흑석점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둬서 흑석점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여기 있는 흑돌의 활로가 두 개밖에 없고요. 백은 세 개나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그냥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건 막았을 때 어떤 수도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선 여기 있는 흑석점을 어떻게든 끄집어내서라도 살려야 되는데, 그러면 일단 정답의 첫수는 이곳으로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백이 무조건 이곳을 막아올 텐데요. 여기서가 문제가 생기죠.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자, 이곳으로 단수를 치고 싶은데 연결하게 되면 여기 있는 백돌의 활로는 세수고 심지어 흑돌은 약점까지 있어서 이것을 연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흑 여기 있는 넉점이 잡혀버리지 않았습니까? 자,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나가고 막았을 때 뭔가 이런 식으로 젖혀가는 수요. 자, 이 수는 단수 치기만 하더라도 또는 연결하기만 하더라도 저 여기 있는 흑돌이 이런 식으로 잡으러 와야 되는데, 이거는 지금 흑돌이 먼저 잡혀버렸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건 나가놓고 백이 이렇게 두었을 때 이때부터 흑이 뭔가를 잘 둬야 된다라는 그러한 지금 이야기인데요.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 흑을 살릴 수 있는 정말 기발한 수법, 그 수는 바로 어디가 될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여러분들이 정말 예상하기 힘들었던 그러한 멋진 곳이 정답이 되는데요. 정답의 첫 수, 이곳으로 하나 정확하게 끊어가는 수가 아주 아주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자, 백은 어쩔 수 없이 지금 이곳으로 단수를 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지 않습니까? 여기서가 중요해요. 진짜 여기서 많은 분들이 또 실수하시는 게, 일단 이곳은 단수를 치고 봐야 된다는 생각이 강력하실 겁니다. 근데 이곳으로 단수를 치게 되면 백도 정말 침착하게 응수하는 순간 흑돌이 거꾸로 잡히는데요. 그 수는 이렇게 그냥 나가 빠지는 수가 있어요. 일선으로 가만히 나가 빠지게 되면, 자, 이거 단수 쳐도, 자, 이거 때려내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두어봤자 지금 연결하게 되면 흑은 여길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유가무가 형태로 이것은 흑돌이 걸려들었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 하나 끊어두고 이렇게 두었을 때 흑에겐 그럼 여기서 어떠한 멋진 수가 있냐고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러한 수법을 진짜 둘 줄 아셔야지만 여러분들이 바둑에서 이제 고수 소리를 들을 수가 있는데, 자, 여기서의 정답은 이렇게 돌려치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죠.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백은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나가는 수와 잡는 수가 있어요. 일단 먼저 이곳을 잡게 되면 흑은 지금 이렇게 한 번 더 막아가면서 단수 치는 수가 있어요. 그럼 백이 이곳을 때려내야 되는데 흑이 팻감을 쓰고 받아주면 여길 때려내는 이러한 패가 만들어집니다. 자, 만약에 이 패를 지게 된다. 그럼 이렇게 막아서 또다시 패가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팻감 쓰고 또 이렇게 때려내는 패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 이 수수는 패가 정답이 되는데요. 자, 그러면 이 패를 내어주고 싶지가 않겠죠. 흑, 백 입장에서는 절대 이 패를 내어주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지금 나가는 수를 생각할 겁니다. 흑이 지금 이 장면에서 그냥 연결하는 건 먼저 잡혀서 곤란해지고요. 자, 그렇다고 이곳으로 단수 치는 것도 때려내고 이거 두어봤자 이미 흑돌이 잡혀 있습니다. 유가무가 형태로 잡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흑 입장에선 또다시 어떻게 둬야 됩니까? 지금은 연결하는 것도 안 되고 단수 치는 것도 안 되면 지금은 흑에겐 또다시 어떤 수가 있죠? 일선에서 가만히 이렇게 젖혀가는 수가 아주 아주 빛깔나게 멋진 수예요. 자, 백이 이곳을 잡으면 지금 팻감 하나 쓰고요. 자, 이런 식으로 뭐 받아주었다. 자, 이거 때려내는 거죠. 자, 그리고 백이 나가면 또다시 이렇게 막아가는 거예요. 물론 늘어진 패이면서 자체 팻감이 좀 있긴 하지만 자, 이것도 팻감 쓰고 받아주면 이와 같이 때려내는 패를 통해서 어차피 이 흑돌은 지금 모두가 잡혀 있었던 그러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백진영에서 이렇게 큰 패를 만들어내서 흑이 구사일생으로 살아갈 수만 있다면 이보다도 더 멋진 정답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문제의 정답은 패가 정답이었어요. 자, 실전에서 이러한 형태 나오면 여러분들이 그냥 이렇게 끝내기 하려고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이곳으로 두면 이렇게 막아가는 순간 이건 잡혀서 아무것도 만들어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떤 수가 있죠? 이곳으로 하나 꾸역꾸역 막아가고요. 자, 이곳을 두었을 때 여기서 중요해요. 이곳 하나 끊어가고 백이 이렇게 두었을 때 지금 이 장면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곳으로 단수를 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백이 나가는 수가 있죠. 이렇게 지금 여기서 이렇게 잡아만 준다면 이런 식으로 먹여치기를 해서 패를 만들어낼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뭡니까? 여기를 백이 그냥 가만히 내려 빠지는 순간, 자, 이거 단수 쳐도 때려냈을 때 여길 두어 가면 그냥 있기만 하더라도 이 형태는 흑이 여길 들어갈 수가 없는 유가무가 형태로 잡혀버렸기 때문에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선 하나 밀어두고 잡았을 때 여기 끊어두는 이러한 전략을 쓴 다음에 백이 이곳으로 만약에 잡아주면 이때는 어떠한 수가 있다고요? 가만히 일선에서 반대쪽에서 젖혀가는 수가 있어요. 자, 이곳을 잡으면 이렇게 두어서 이거 때려내면 팻감 쓰고 받아주고 이런 식으로 패가 만들어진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고요. 만약에 근데 여기서 백이 이곳으로 빠졌다, 반대쪽으로 빠졌다? 그러면 흑도 침착하게 다시 한번 일선으로 젖혀가는 수가 있어요. 백이 이곳을 잡으면 팻감 쓰고 받아주고 이와 같이 때려내는, 자, 이곳 나가면 막아가고, 자, 팻감 또 쓰고 받아주고 이렇게 때려내는 패가 계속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